오늘의 생생 친구를 만나기 위해 제작진이 찾아간 곳. 한국의 멋과 전통이 살아있는 전주 한옥마을인데요. 화려한 한복보다 사람들의 시선이 더 많이 집중되는 곳을 보니
너무 귀엽다. 뭐 지금 처음 봤어요. 와, 산책하는 거.
정체가 뭐예요?
아, 어, 귀엽다.
어머, 어머, 어머. 실제로 처음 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뛰어다니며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이 친구의 정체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켈로그, 저기 카메라 보고 인사해, 인사.
미어캣입니다.
이 친구는 세 살인 켈로그예요.
전주 토박이인 켈로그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가 바로 한옥마을이라는데요. 시간 날 때마다 이곳에 놀러와 산책도 하고 때로는 보호자의 어깨 위에서 주변을 정찰한다는 켈로그. 그런데 너 산책하는데 의상이 남다르다?
한옥마을 왔다가 한복 입었네.
켈로그를 위해 보호자가 직접 만든 한복이랍니다. 각종 의상은 물론 액세서리까지 전부 손수 만들었다는데요.
보시면은 한복이 지금 작아요. 지금 살쪄가지고 그래, 살쪄서.
예쁜 옷을 입고 신난 켈로그. 사람들에게 슬그머니 다가가더니 냅다 애교를 부리기 시작합니다.
<laughs> 야, 이쁘다. 남자 여, 여자.
손 만져주면 좋아, 옆에는.
사랑받는 거 즐기나 봐요.
네.
데리고 가고 싶어요. 너무 키우고 싶어요.
아, 사람들이 이뻐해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누가 손을 내밀고 있으면 그쪽 가가지고 이쁨 받고, 또 다른 사람 손 내밀고 있으면 릴레이 돌면서 이렇게 이쁨 받고.
사람들의 이목이 쏠릴수록 행복지수가 팍팍 오르는 켈로그. 그때 무언가를 본 켈로그. 잠시 멈칫하더니 갑자기 바닥에 엎드리는데요. 여기서 잠깐! 켈로그가 길 가다 멈춘 이유는? 바로
저희 강아지 좋아해요.
강아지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기 위해서인데요. 사람뿐만 아니라 처음 보는 동물에게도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켈로그. 자신에게 먼저 다가와주는 동물과는 바로 친구를 맺을 정도로 낯가림이 전혀 없습니다.
산책 후 집에 오자마자 완전히 녹초가 된 켈로그. 너 괜찮은 거 맞지? 간식을 먹고 다시 기운을 차리더니
등, 등 사이지.
기분이 좋은지 배를 보이고 또 눕는데요. 역시 애교 장인입니다.
켈로그는 눈도 예쁘고요, 코도 오똑하고 되게 날렵하게 쭉쭉쭉 잘 빠졌고 <laughs> 이렇게 길쭉길쭉합니다. 미어캣답게. 미어캣 복싱.
보호자가 장난을 치고 귀찮게 해도 싫은 내색 없이 다 맞춰주는 켈로그.
얘는 어찌됐든 간에 야생동물의 야생성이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키우는 난이도가 있는데 유일하게 켈로그만 강아지보다 키우기가 편한 것 같아요.
잘 때마다 보호자의 품에 꼭 안겨서 자는 건 물론 애정 표현까지 하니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는 미어캣이 없어요. 어디 있습니까, 이런 미어캣이.
밝고 애교 많은 켈로그에게도 사실 아픔이 있었는데요. 태어나자마자 약하다는 이유로 부모에게 외면당한 켈로그. 대신 보호자의 극진한 보살핌 덕분에 오늘날 사랑둥이 미어캣으로 잘 자라주었답니다. 그때 집안의 정적을 깨는 누군가가 있었으니 환한 얼굴로 요란하게 등장하는 녀석!
원래 미어캣이 머리만 넣으면 나오고, 어, 됐다! 와, 야, 미어캣입니다, 진짜. 지금 켈로그한테 안겨있는 이 친구는 켈로그 동생 오레오예요. 켈로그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고 극강의 이인 반면에 오레오는 완전 겁쟁이여가지고 맨날 도망만 다녀요.
형제지만 성향은 달라도 너무 다르다는 두 친구. 항상 보호자에게 먼저 다가가고 늘 에너지 넘치는 켈로그와 달리
오레오.
보호자가 부르기만 하면 일단 도망부터 가는 오레오. 좁은 틈새를 찾아 겨우겨우 들어가는데요.
경계, 경계, 혼자 있고 싶어요.
옆에서 형이 장난을 치고 있어도 계속해서 경계심을 보입니다.
네, 얘는 어릴 때에 비해서는 그래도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친해지려고 진짜 많이 노력을 해도 계속 이 겁이 많아가지고 숨더라고요.
이런 행동에도 이유가 있다는데요.
미어캣들 사이에서 왕따를 당했어요. 서로 서열 싸움도 하고 물고 싸우고 해야 되는데 누가 물면은 물리는 대로 때리면 맞는 대로 가만히 있었거든요.
그때의 상처 때문인지 같은 미어캣은 물론 사람도 굉장히 무서워하게 됐다는 오레오.
혼자 있는 오레오 곁에서 힘이 돼준 건 다름 아닌 한 살 터울 형 켈로그였다는데요.
왜냐면 얘가 켈로그한테 엄청 의지하는 게 강해서 켈로그의 행동을 다 따라하고 켈로그가 있어야 안정감을 느껴요.
이제는 형이 함께 있으면 보호자와 함께 놀기도 하고요. 보호자 옆에서 간식도 먹습니다. 특히 사고를 칠 땐 쿵짝이 잘 맞는다는 미어캣 형제.
어, 먹지 마. 가져야 돼. 이거 어떻게 하냐. 케이지 가져왔어. 어.
집에서 질리면 안 먹게.
형이 하는 행동을 다 따라해요. 그래서 켈로그가 사고를 치면은 오레오가 따라서 쳐가지고 원 플러스 원으로 두 배로 칩니다, 사고를 진짜.
아무리 사이좋은 형제도 싸우는 순간이 있었으니
켈로그 추루 먹자. 오레오 추루? 켈로그 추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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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켈로그 안 돼. 너 안 돼. 기다려.
최애 간식을 얻기 위해선 살벌하게 싸우는데요. 그럼 그렇지. 어째 훈훈하게 끝난다고 했어.
저희 켈로그랑 오레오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아픈 데 없이 지금처럼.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친구들을 만나볼까요?